제대로 앉으라게. 마시라.
애들 애 낳고 살게 하자. 너랑 나랑은 이번 생 이따위로 하질로 종칠 것 같지만 우리 애들은 남들한테 손가락질 받지 않게.
감히 누가 우리 애들한테 손가락질 하는디. 누가 그래? 어? 누가? 어?
오일장 대장장이 김씨. 그리고 해녀 해저 아주머니 얼음장사 장씨.
그리고 또!
너가 우리 영주 몸가수 못했더라고 욕했네. 사과하라. 사과하라.
사과할게.
고맙다.
가라게.
그리고 형이래 물을게.
족보에도 신 형은 무신. 사돈이란 불러. 가라 사돈.